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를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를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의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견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앞부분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무엇을 요구하냐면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본문 읽었던 앞부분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미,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다스릴 그런 왕을 요구했을 때 이것을 사무엘도 기뻐하지 아니했고 하나님도 좋게 생각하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왕을 세워주라, 그렇게 말씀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입니까? 사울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면 사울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절을 보면 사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에, 사울에 대해서 성경은 그를 준수한 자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준수하다라는 단어의 뜻, 뜻, 뜻을 원어로 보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토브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준수한 자라는 단어를 토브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토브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죠? 성경 어디에 이 단어, 단어가 사용되냐면 창세기 일 장에서 여러 번 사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하나를 만드실 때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좋았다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여기서 말하는 좋았다라고 말씀하실 때 사용했던 단어가 뭐냐면 토브라는 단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울을 보실 때, 하나님이 사울을 보실 때 사울이 보기에 어떠했다는 겁니까? 보기에 좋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라는 그런 표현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사울이라는 인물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 사울이라는 인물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습니까? 괜찮은 인물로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나, 한 가지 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자신의 왕을, 자신들을 다스릴 왕을 뽑아달라고 부탁한 일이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떠한 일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었습니까? 왕을 뽑아달라고 얘기했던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릴 왕으로 선정을, 사울을 선정하셨는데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보실 때 최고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최고의 선택을 하나님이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자신의 뜻에 맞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시는데 어떻게 들어주시냐면 최고의 것으로 들어주시는 겁니다. 최고 좋은 것으로 그들에게 허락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의 요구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아무나 뽑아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형편없는 사람을 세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보실 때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구 장 이십일 절에도 보면 이 사울을 평가하고 있는데 외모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도 참 겸손한 사람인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자신을 가리켜서, 그러니까 사울입니다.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 사람이다 라고 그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또 그 작은 지파 사람들 가운데서도 자신의 가족은 가장 미약하고 가장 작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외모, 외모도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좋고 하나님 마음에 드시는데 마음도 어떻, 어떻냐면 참 겸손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된 요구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요구를 부탁하셔, 부탁한 거잖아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최선의 것을 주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잘못된 요구를 할 때도 있고 또 그리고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 또 잘못된 요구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그런 삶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마음은 어떻다라는 겁니까? 최선의 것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너에게 꼭 필요한 것, 우리에게 꼭 있어야 되는 것, 하나님의, 우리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최선의 것을 허락해 주시기를 위해서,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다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분명 잘못 선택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최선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성경 전체도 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어떤, 어떤 선택을 한 겁니까? 불순종한 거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선악과를 따먹는 악한 행동을 하나님 앞에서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 되었죠. 그러나 그 잘못된 선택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최선의 것으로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신 거죠. 그 일하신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말미암아 죄인된 우리를 다 의롭게 만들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거죠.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 잘못된 선택을 최선의 것으로 하나님께서 바꾸어 놓으셨다라는 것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잘못된 것을 요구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최선을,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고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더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지요. 삼 절을 보면 어, 사울의 아버지가 기스죠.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려서 아들 사와, 사울에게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이 암나귀를 좀 찾아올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사울이 아버지의 말씀대로 암나귀를 찾으러 두루두루 다닙니다. 사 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살리사 땅으로도 이렇게 찾으러 다니고, 어, 그리고 사알림 땅으로도 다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도 이렇게 두루두루 다니지만 결국은 찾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 찾, 찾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암나귀가 도망을 갔구나, 그냥 이렇게 암나귀를 잃어버렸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사울과 사와, 사환이 열심히 도망간 암나귀를 이렇게 찾아봤지만 못 찾은, 못 찾은 것을 보면서 어, 결국은 우리께 안 될, 안 될 건가 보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린 것이 그냥 잃어버린 것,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연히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울과 그의 사환이 암나귀를 찾은 것, 찾지 못한 이유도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그 이유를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그 이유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 알게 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내게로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이, 어, 내 백성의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되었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아노라 하셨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미리 사울이 찾아올 것을 하루 전날에 이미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의 아버지 암나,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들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을 사무엘 앞에 세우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거죠. 사, 사울을 사무엘에게 세우기 위해서 암나귀를 잃어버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사울이 사환과 함께 암나귀를 찾으러 다니는데 못 찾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이 사무엘 앞에, 아, 사무엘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못 찾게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성경을 나중에 보면 암나귀들 다 찾습니다. 나중에는 암나귀들이 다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을 사무엘 앞에 세우기 위해서 암나귀를 못 찾도록 여기 가도 저기 가도 다 못 찾게 해서 결국은 사울 앞에 세웠다라는 겁니다. 암나귀를 잃어버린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사울과 사환이 암나귀를 못 찾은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사울을 사무엘 앞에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이런 말씀들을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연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결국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오늘 살아가면서 좋은 일을 만날 수 있겠, 만날 수 있겠죠. 우리, 우리의 마음을 만족하게 하는 그런 행복한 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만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 과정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속상할 수 있잖아요. 마음이 상하는 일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렇게 그런 마음이 상하는 일들을 만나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그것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한 과정이다라는 것이지요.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으러 가는 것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 있었고, 사환이 사무엘을 만나러 사환이 사무, 사, 사울이 사무엘을 만나러 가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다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는 것들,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과 인사하는 이런 아무것도 아닌 너무 사소한 일같이 보이는 이런 우리의 일상적인 삶도 결국은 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 존재한다, 있다라는 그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그 자리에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하는 일들이 보잘것없이 보이고 주위의 사람들이 뭐 박수치고 인정한, 인정하, 인정하는 대단한 일이 아닐지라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비록 우리의 상황이, 환경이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선하다라는 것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고맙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